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 뒤에 쿨링 팬이 실제로 있고요. 요 쿨링 팬을 통해서 칠 부스트의 패시브 쿨링과 함께 실제로 돌아가는 팬까지 어우러져서 액티브 쿨링으로 지금 무선 충전 발열을 잡아버리겠다 라는 건데, 아까 충전 안 하고 있을 때는 팬이 이렇게 멈춰 있었죠. 요 팬 블레이드가 그대로 멈춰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케이블을 꽂고 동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팬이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십오 퍼센트 단위로 발열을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충전됐을 때는 충전 코일이 있는 후면 정중앙이 삼십구 점 사 도, 아이폰 십칠 전면 온도가 삼십육 점 이 도였고요. 오십 퍼센트에서는 후면 삼십구 점 일 도, 전면 삼십육 점 칠 도, 칠십오 퍼센트에서는 후면 삼십팔 점 오 도, 전면 삼십오 점 팔 도였고요. 백 퍼센트가 되고 나서 조금 이제 시간을 두고 나니까 후면 삼십일 점 육 도, 전면 삼십일 점 삼 도, 그 다음에 충전기 패드 부분도 삼십일 점 삼 도로 낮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유선 충전보다 무선 충전을 하게 되면은 휴대폰 발열이 더 심해지고, 그렇다 보니까 무선 충전의 최대 출력도 오랫동안 유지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확실히 요 액티브 쿨링이 들어갔다 보니까 발열도 폰을 만졌을 때 와, 뜨끈뜨끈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무선 충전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Qi two 이십오 와트인데. 그래서 확실히 쿨링 들어간 게 유의미하다라는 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